하늘의 문을 여는 아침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하늘의 열린 문을 통해서 천국을 경험하고 또 경험된 천국으로 오늘 하루 우리 천국의 소망, 천국의 기쁨, 또 천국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사랑하는 하늘문 가족들 가운데 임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사무엘하 16장 11절 12절 두 절 말씀을 읽어 드리겠습니다. 또 다윗이 아비새와 모든 신하들에게 이르되 내 몸에서 난 아들도 내 생명을 해하려 하거든 하물며 이 베냐민 사람이랴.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것이니 그가 저주하게 버려두라. 혹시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리니 오늘 그 저주 때문에 여호와께서 선으로 내게 갚아주시리라 하고. 암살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재미있게 보기도 했고 또 마지막 한편으로는 씁쓸함이 남았던 영화입니다. 일제시대 가운데에 독립운동을 하는 가운데에 일본 순사에게 붙잡혀서 수없이 많은 고초들 또 죽음의 위기를 겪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중 스파이를 하게 되는 그러한 사람이 나옵니다. 한편으로는 독립운동을 하는 척하면서 독립운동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 정보들을 일본에 넘겨주는 그러한 이중 스파이인 겁니다. 그러는 가운데에 독립군 몇 명에게 발견이 되어서 서로 총을 쏘는 과정 가운데에 이 사람이 부상을 입습니다. 결국 이렇게 여러 가지 총싸움을 하는 가운데에 자신이 이중 스파이다 하는 것을 알게 된 그런 독립군 몇 명들은 모두 죽게 되고 그리고 8.15 해방을 맞이하게 됩니다. 여기서 저의 씁쓸함이 시작되었습니다. 광복 후에 이제 친일파를 이제 재판하는 그런 재판정에서 이 사람이 잡혀 나아갔는데 오히려 그 사람의 상처를 보여주며 총상 입었던 상처들, 또 예전에 처음에 잡혔던 그런 고문당했던 상처들을 보여주며 자신은 독립군으로서 나라를 위해서, 나라의 해방을 위해서 정말 힘을 쓰고 애를 썼던 사람이다. 나의 몸의 상처를 봐라. 내 몸의 흔적을 봐라. 이것이 내가 독립군인 것을 증명해 준다. 오히려 더 큰 소리를 치는 겁니다. 또 그 큰 소리에 다른 사람들이 아무 말 하지 못하고 그냥 거기에 수긍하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실제로 광복 후에 그런 일이 있지 않았을까 약간 씁쓸함이 남는 장면이었습니다.
압살롬의 반역으로 다윗은 급하게 예루살렘을 떠나야만 되었습니다. 신발조차 신을 겨를 없이 급하게 쫓겨 나아갔습니다. 아들에게 배반당하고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다윗에게 등을 돌리는 그 상황 가운데에 다윗의 마음은 정말 무너졌을 겁니다. 이때에 다윗을 위로하고 다윗을 격려하고 다윗을 보호하고 끝까지 다윗과 함께했던 이들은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라 이방 민족인 블레셋 사람이었습니다. 15장 18절에 보시면 그의 모든 신하들이 그의 곁으로 지나가고 모든 그렛 사람과 모든 블레셋 사람과 및 왕을 따라 가드에서 온 모든 가드 사람 600명이 왕 앞으로 행진했다. 다윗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왕으로 나라를 통치할 수 있을까 불확실한 그 상황 가운데에 블레셋 사람들은 다윗을 보호했고 다윗과 끝까지 함께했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인 신실함, 진실함을 보여주었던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이 아니라 오히려 이방민족인 블레셋 사람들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말씀을 보시면 그러한 혼란한 틈을 타서 자신의 이익을 챙기려는 또 이리저리 잘 왔다 갔다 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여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먼저 므비보셋의 종 시바입니다. 다윗이 감람산 마루턱을 지났을 때에 므비보셋의 종 시바가 다윗을 찾아옵니다. 그리고 다윗에게 많은 음식들을 주는데 오늘 본문 1절 2절을 보시면 다윗이 마루턱을 조금 지나니 므비보셋의 종 시바가 안장지은 두 나귀에 떡 200개와 건포도 100송이와 여름 과일 100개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싣고 다윗을 맞는지라. 왕이 시바에게 이르되 네가 무슨 뜻으로 이것을 가져왔느냐 하니 시바가 이르되 나귀는 왕의 가족들이 타게 하고 떡과 과일은 청년들이 먹게 하고 포도주는 들에서 피곤한 자에게 마시게 하려 함이다. 급하게 예루살렘에서 쫓겨나듯 나온 다윗에게 시바의 이런 행동은 정말 큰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었을 겁니다. 사실입니다. 그런데 시바의 행동을 조금 더 분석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시바가 다윗 왕에게 가져왔던 음식의 양, 떡 200개와 건포도 100송이 등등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많은 양이 아닙니다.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면 이전에 다윗과 함께 있었던 신하들, 다윗에게 주었던 아비가일이 주었던 그 음식의 양보다 오히려 시바가 가져왔던 양이 더 작습니다. 여러분 재산을 생각해 보면 므비보셋, 그러니까 사울이 가지고 있던 재산과 한 개인이 가지고 있는 재산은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한 왕이 가지고 있던 재산이 가지고 있던 시바에 가지고 왔던 그 음식이 한 가족, 한 가문의 가족, 재산이 가지고 있는 아비가일이 가지고 온 것보다 더 작다.
말 그대로 시바의 모습은 형식적인 것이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정성을 다해서 다윗에게 나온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의 말은 다윗의 현재 상황을 이해하고 구체적으로 소년들에게 주고 또 왕과 가족들에게 나귀를 타라고 한 명 한 명을 구체적으로 세밀하게 배려하는 듯 보이지만 실제로 그의 행동은 대단히 형식적이고 나아가 시바의 말 속에는 거짓말도 담겨 있습니다. 3절을 보시면 왕이 이르되 내 주인의 아들이 어디 있느냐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예루살렘에 있는데 그가 말하기를 이스라엘 족속에 오늘 내 아버지의 나라를 내게 돌리리라 하나이다 하는지라. 시바의 이 말에 대해서 약간의 논란이 있는데 이후 므비보셋의 모습과 행동을 보면 시바의 이 말은 말 그대로 거짓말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혼란한 틈을 타서 시바는 다윗, 하나님의 나라 여기에 관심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이리저리 움직이는, 급할 때에는 므비보셋에 붙고 또 이럴 때에는 다윗에게 붙고 또 양쪽 사이를 이간질하는 모습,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거짓말을 하며 전혀 모함하는 데에 거리낌이 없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시므이입니다. 시므이는 다윗의 친척으로 다윗을 쫓아다니면서 저주합니다. 5절에 보시면 다윗 왕이 바후림에 이르매 거기서 사울의 친족 한 사람이 나오니 게라의 아들이요 이름은 시므이라. 그가 나오면서 계속하여 저주하고 또 다윗과 다윗 왕의 모든 신하들을 향하여 돌을 던졌다. 여기 계속 다윗을 저주하다라는 것은 시므이의 집념, 의지를 나타냅니다. 정확하게는 계속해서 저주하고 저주했다라는 말로 사람들이 중간에 가로막는다 하더라도 끝까지 쫓아다니면서 저주하려는 그런 의지를 나타냅니다. 여러분, 이것이 참 의아한 것은 이 정도의 집념이고 의지라고 한다면 이미 다윗이 왕으로 있을 때에 시므이는 다윗을 향하여 반기를 들기도 하고 다윗을 향하여 잘못되었다라고 말해야 됩니다. 다윗이 강할 때에는 아무런 말을 하지 못하고 다윗이 힘들고 어렵고 위기의 순간에 다윗이 정말 어려움을 당하니 그제사 일어나서 다윗을 저주하는 모습, 그렇게 정당하고 바른 모습은 결코 아닙니다. 시바의 이런 반응과 또 시므이의 반응에 다윗에 대한 반응은 어떻습니까? 그것이 오늘 읽은 11절, 12절입니다. 또 다윗이 아비새와 모든 신하들에게 이르되 내 몸에서 난 아들도 내 생명을 해하려 하거든 하물며 이 베냐민 사람이랴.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것이니 그가 저주하게 버려두라. 혹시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리니 오늘 그 저주 때문에 여호와께서 선으로 내게 갚아 주시리라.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리니 그 저주 때문에 하나님이 내게 선으로 갚아주시리라.
여러분, 말하는 것은 쉽지만 실제로 행동하는 것은 참 어렵습니다. 상대방이 칼을 들 때에 나도 칼을 들고 싶은 것이 우리의 본성이고, 상대방이 총을 들면 나도 총을 들고 싶은 것이 우리의 본성입니다. 근데 다윗은 상대방이 칼과 총을 들 때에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나의 억울함을 아시는 하나님, 나의 아픔과 상처를 아시는 하나님, 내게 선으로 갚아주시리라. 정말 쉽지 않습니다. 아니, 우리의 본성으로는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하셨고 그 예수님을 닮은 스데반이 그러했습니다. 하나님, 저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 저들을 용서해 주세요. 곧 예수님으로만 가능한 겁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충만할 때에 비로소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나의 원통함을 살피사 하나님 나에게 선으로 갚아주옵소서. 예수님으로만 충만함으로, 십자가로 충만함으로 오늘 나의 아픔 때문에 하나님이 나에게 선으로 갚아주시리라는 그 소망으로 예수님이 걸어가셨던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귀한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다윗의 마지막 그 고백, 나의 원통함을 아버지가 감찰하시리니 나의 아픔 때문에 하나님이 나에게 선으로 갚아주시리라. 하나님, 이러한 다윗의 모습, 또 스데반의 모습, 그리고 결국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도 닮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이 일이 예수님으로만 가능하고 오직 십자가만으로만 가능하오니 하늘 아침에 한 말씀을 시작하는 사랑하는 하늘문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에 하나님 하늘문을 여시고 예수님으로 충만하며 십자가로 충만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의 향기가, 예수님의 모습이 드러날 수 있도록 도우시되, 특별히 아버지께서 나의 아픔을 아시고 아버지께서 나의 억울함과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는 그 아버지를 이 시간 경험하고 바라보고 또 그 아버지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시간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아픔과 여러분의 원통함과 여러분의 눈물을 아십니다. 그 하나님이 반드시 선으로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내일 주일날 기쁜 얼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같이 기도해 주실 때에는 또 내일 계속적으로 선교 바자가 있습니다. 많이들 관심도 가져주시고 또 기도해 주시고 또 내일은 정유의 선교사님 오셔서 말씀을 전해 주십니다. 말씀 가운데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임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시간 주님께 순종함으로써 나아갈 때 주님께서 정말 저희를 돌봐주심을 믿습니다.
두려워 말라, 너와 함께함이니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 됨이니 무서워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너는 마음에 염려치 말라.
다시 한번 두려워 말라.
두려워 말라, 너와 함께함이니 놀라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 됨이니 무서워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너는 마음에 염려치 말라.
내가 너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 손으로 너를 꼭 붙잡아 주리라. 내가 너를 의롭게 함이니 너는 마음에 염려치 말라.
다시 한번 두려워 말라. 너와 함께함이니.
두려워 말라, 너와 함께함이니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 됨이니 무서워 말라.
무서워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너는 마음에 염려치 말라.
내가 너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 손으로 너를 꼭 붙잡아 주리라. 내가 너를 의롭게 함이니 너는 마음에 염려치 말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 손으로 너를 꼭 붙잡아 주리라. 내가 너를 의롭게 함이니 너는
다시 한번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 손으로 너를 붙잡아 주리라. 내가 너를 의롭게 함이니 너는 마음에 염려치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라. 하늘을 지은 창조주라. 땅의 솟아 베푸는 자 나는 여호와니라. 나를 인도하는 자 나의 찬송을 부르는 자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 손으로 너를 붙잡아 주리라. 내가 너를 의롭게 함이니 너는 마음에 염려치
다시 한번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 손으로 너를 붙잡아 주리라. 내가 너를 의롭게 함이니 너는 마음에 염려치
너는 마음에
염려치 말라. 너는 마음에 염려치 말라.